오늘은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크림.
Do you love me back?
I do.
Honestly.
Secret about
No more secrets.
이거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선크림. 렌즈를 좀 껴보겠습니다. 이거를 일본에서 처음에 사봤는데 아, 일본 브랜드 신기하다 했는데 그러고 알고 보니 한국 브랜드였던 거예요. 저도 원래 렌즈를 안 꼈는데 그리고 절대 안 끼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아지면서 <laughs> 말이 너무 극대적으로 말을 하면 안 돼. 저도 이제 이렇게 끼게 될 줄 몰랐어요. 저는 촬영하면서 작년에 처음 껴봤어요. 이제 촬영 안 되니까 그래서 좀 껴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이제 끼는 습관이 좀 키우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요건데 제가
일본에서 샀거든요. 이거 약간 비비크림? 약간 파운데이션보다 비비크림이랑 가벼운 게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주로 이런 거 많이 씁니다. 정말 좋아요. 이렇게 이거로 파운데이션로 쓸 때가 있어요. 대충 발라요. 바르고
저는 사실 까매져가지고 네, 자연스러운 컬러가 제일 좋아요. 이거는 약간 컬러가 더 하얘요. 약간 이런 부분에서 조금만 발라주면 약간 하이라이트 같은 느낌으로. 전문가 아니긴 해서 그냥 참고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펜디 뷰티 이거 지금 2년째? 1년째인가? 2년째 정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오래 썼어요. 양도 많고. 컬러는 01. 다음에 눈썹. 이것도 일본에서 샀는데 노란색이거든요. 머리 염색하면서 이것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인기가 많아요. 텐스. 근데 이거 양 조절을 잘해야 돼요. 쓰니까 확실히 달라지죠. 특히 요즘 트렌드. 다음에 이거로 제가 인스타에도 올리긴 했는데 물론 이게 광고로 받았지만 정말 좋아요. 077 캔디. 근데 조금 덜어요. 살짝 하면서 잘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영양제. 배터리가 나간다. 갈아야지. 제가 중국어 노래 별로 잘 안 듣긴 했는데 근데 최근에 다시 중국어 노래 하나 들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좋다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들어봐요. <laughs> 너무 낭만있어요.
想要你听到我的情歌，最简单的情歌，有点慢的情歌，一下了，我也相信你的心，你的孩子气，Girl girl。So can you just trust me, trust me, so I can just trust you, trust you.
갑자기 생각났는데 제가 중국에서 고등학교 나왔잖아요. 근데 이제 남자친구는 거의 다 성인 되고 나서 사귀긴 했는데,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는 사귀었던 중국인 친구들 진짜 중국인 남자는 대부분 잘해줬잖아요. 그렇게 소문이 날 정도로 네, 아시아군에서 중국인 남자 짱이다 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근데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남자친구들. 기억에 제일 잘 남는 사건들 몇 개 있는데 하나는 제가 생일 때는 이제 일단은 그 친구는 제가 고등학교 축구팀을 들어갔었거든요. 여자 축구팀. 근데 이제 남자 축구팀이랑 같이 트레이닝 같이 봤는데 그렇게 해서 알게 된 친구인데 저는 이제 뭐 딱히 생각이 없이 그냥 그 사람이 친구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저는 약간 좀 둔한 편이거든요. 많이 둔해요. 그리고 고등학교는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때는. 제 생일 때 저희 학교는 이제 기숙사 고등학교여가지고 주말만 나갈 수 있고 평소에 이제 다 기숙사에서 지내요. 저는 이제 생일인데 이제 학교 들어와야 되니까 뭐 그냥 뭐 맨날 그런 식으로 저는 생일에 중국에서 제일 긴 연휴 기간 마지막 날이니까 그래서 마지막 날에 항상 또 학교 컴백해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그냥 익숙한 일상이었고 케이크 없이 항상 지냈던 것 같아요. 생일 케이크 없이. 그러고 나서 근데 그 친구가 저는 이제 저희가 밤에 야자 약간 공부 시간? 야자라고 하나? 기억이 안 나. 아무튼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저희 이제 한 두 번의 수업은 원래는 한 세 수업 전혀 3개, 4개 정도 있었는데 근데 이제 한 두 번째쯤 네, 두 번째쯤 수업 시간에, 야자 시간에 갑자기 그 친구가 엄청난 큰 케이크를 들고 왔어요. 진짜 제가 받았던 케이크 중에 제가 심지어 케이크 잘 받은 적이 없는데 근데 그 케이크 정말 컸습니다. 엄청 큰 케이크를 들고 와가지고 생일 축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근데 그때도 그 친구 날 좋아하나? 라는 생각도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우와 진짜 좋은 친구구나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진짜 정말 큰 케이크였어요. 근데 진짜로 너무 와 감동받았어요. 감동받았지만 아, 걔 날 좋아하구나. 나도 뭐 표현해야겠다. 라는 생각까지 못했어요. <laughs> 그리고 근데 이제 애들이 다 우와 우와 이렇게 하다 둘이 뭐가 있냐 약간 이런 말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눈치를 못했죠. 근데 그 친구가 그래서 그러고 그냥 주고 갔어요. 그러고 나서 저는 이제 아, 좀 부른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막 이제 친구들 애들이 반내에서 나눠 먹거든요. 근데 그래서 한 조각을 이제 썰어가지고 잘라가지고 그 친구도 갖다 주고 이제 그래가지고 진짜 중국 남자 그 정도로 약간 좀 낭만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는 근데 이제 결혼은 저희가 사귀지 않았고 그냥 친구로 남기고 그리고 저도 나중에 알게 됐더라고요. 아, 그 친구가 날 좋아하구나. 다른 친구한테 들었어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고등학교 저를 좋아해주는 친구들, 예, 뭐 데이트 신청하거나 거의 다 남자 쪽에서 뭐 돈을 내주거나, 저는 돈을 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문화 차이긴 한데, 네, 저희 쪽에는 남자는 더 많이 돈을 쓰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부모님이 만약에 연애하는 거 알게 되거나 더 용돈을 많이 보태주거나 남자 쪽에 그런 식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고등학교 때 엄청 데이트를 많이 한 게 없어가지고 저는 손도 안 잡아봤어요. 그래서 아쉬워요. <laughs> 이거는 하이라이트. 최근에 너무 좋아하는 거. 진짜 최애템. 이거 없으면은 못 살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반짝반짝하죠? 이쁘죠? 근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저도 사실상 그렇게 정시적으로 중국인 남자친구를 사귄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요즘은 좀 관심이 생긴 것 같아요. 중국어 하는 남자랑 연애해보는 거 어떨까? 약간 그거 있어요. 저의 이상형은 조금 문화에 대해서, 타 문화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이, 그리고 약간 궁금해하는 그런 거 있으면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laughs> 사실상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고등학생 신분으로 이제 한국에 왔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저도 이제 타문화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이, 그리고 고등학교는 국제학교여가지고 그때부터 한국어랑 영어도 공부하면서 그래서 좀 다른 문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너무 이것만 본다기보다는 다른 것도 좀 알아두고 그런 것도 있구나라는 그런 포용한 마인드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 저의 이상형의 조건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도 대학원 가고 그냥 저희 고향에서 되게 열심히 일도 하고 인턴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자친구 있어요. 되게 행복하게 잘 지내고 계세요. 저는 그냥 진짜 되게 소중한 친구라고 생각해요. 잘해주니까 너무 고마웠어요. 오케이. 이거는 제가 최근에 진짜 좋아하는 눈썹. 이렇게 붙이면 진짜 까루한 느낌이 났죠? 지금 완전 달라졌어요. 네, 이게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입니다. 저 뒤에만 붙이는 이유도 약간 고양이처럼 그런 느낌이 나려고. 그다음에 입술 많이 써요. GLYF 진짜 좋아요. 근데 저는 그거 있어요. 이게 어디 브랜드는 이거 바르면 막 이렇게 흘러나와요. 침 같아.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안 좋아하고 이렇게 바르면 딱 붙어있는 게 좋아요.
만약에 중국인 남자친구 사귀고 싶다 라고 하면 오케이, 사귀어봐요. <laughs> 중국인 남자는 대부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바사이지만. 오케이, 네, 앞머리 갈아입었어요. 완성. 물론 약간 어떤 사람이 이게 너무 받아들이기 어렵다 이럴 수도 있지만, 근데 시도를 해보는 것도 용기가 있어야 된다. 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laughs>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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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